이십 대 후반, 갑자기 미스코리아가 된 평범한 직장인. 회사에서 일하고 있었는데 언니가 갑자기 미스코리아 대회 포스터를 보냈어요.
미스코리아 나가봐. 언니는 딱 이 한마디를 했죠.
살면서 그 전까지 미스코리아 같다는 얘기, 미스코리아 나가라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. 저도 알아요. 미스코리아 나갈 만큼 예쁘지도 키가 크지도 몸매가 좋지도 않거든요.
그런데 시선을 끄는 문구가 하나가 있었어요. 한 달간 합숙 필요.
지금 생각해보면 웃기지만 이땐 이 문구가 그렇게 중요했어요. 영국 워홀이 좌절되고 새로운 걸 시작할 겸 잠깐 쉬는 시간이 필요했거든요. 잘 다니던 회사를 그만둔다고 부모님께 말할 용기도 없었고요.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었어요. 지원서에는 미인대회용 사진이 필요한 거예요. 그땐 제가 평범한 직장인이었잖아요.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무것도 몰랐죠. 그래서 퇴근하자마자 규정대로 흰 티에 흰 벽지 생얼로 빨리 찍어 제출했어요.
지원서가 더 가관인데요. 어학 자격증에 봉사활동까지 취업용 자소서와 다를 게 없었죠. 나중에 알았는데요. 보통은 사진도 스튜디오에 찍어서 제출하는 거였더라고요. 그래서 제 결과는